안녕하십니까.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 해외 직구의 허점을 틈타 마약성 의약품 밀수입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10대에서 20대까지 마약성 의약품 밀수와 복용에 손을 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이들은 단체 채팅방을 통해 마약성 의약품 밀수와 또 환각 효과 극대화 방법 등을 은밀히 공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위지 기자입니다.
약병과 약상자 여러 개가 바닥에 놓여 있습니다. 일본에서 판매하는 감기약 등인데 마약 성분이 포함돼 국내 반입이 금지된 것들입니다.
이거 왜 시키게 된 거예요?
환각 보인다고 유명해요.
부산 본부세관은 마약성 의약품을 밀수입해 복용한 혐의로 대학생 2명과 고등학생 1명 등 3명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3월부터 10월까지 17차례 걸쳐 마약성 의약품 2,100여 정을 밀수입하는 등 모두 5천여 정의 의약품을 밀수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주로 미국과 일본에서 영양제로 속여 국제우편을 통해 들여왔습니다. 환각 효과를 높이기 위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삼키거나 가루로 만들어 흡입하고 심지어 술과 함께 복용했습니다. 중독을 이기지 못해 세관 조사를 받고 귀가한 날 마약성 의약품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익명으로 들어가서 감기약을 이제 뭐 밀반입을 하고 복용하는 방법까지도 공유하고 이렇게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 10대 피의자는 중학생 때 해당 SNS 대화방을 처음 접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약성 의약품을 무단 복용할 경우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용량을 갖다 많이 쓰게 되면 우선 호흡중추 마비 때문에 사망할 수 있다. 그렇지 않아도 이제 정신 착란이라든가 혼동이 올 수 있고.
부산세관은 단체 채팅방 활성화로 마약류에 처음 노출되는 연령이 갈수록 낮아지고 있다며 채팅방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유지입니다.
부산 지역의 수출기업과 내수기업 간 역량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출기업이 재무 성과가 좋고 연구개발 투자가 많은 데 반해 내수기업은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이슬 기자입니다.
자율 제조 공장을 운영하는 부산의 친환경 설비 기업. 평균 매출의 90%가 수출 물량으로 대부분 중국과 일본 등으로 나갑니다. 2023년 1,800억 원이던 수주액은 지난해 2천억 원대, 올해는 2,200억 원대로 예상합니다.
지속적으로 연구개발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AI라든지 로봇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활용한 덕분에 아직까지도 전 세계 시장에서 더 경쟁력을 확보해서.
이렇게 수출 비중이 큰 기업일수록 수익도 좋았습니다. 부산 상공회의소가 매출액 100억 원이 넘는 지역기업 540여 곳을 조사한 결과 수출 비중 30% 이상 기업의 수익이 나머지 기업보다 크게 높았습니다. 문제는 내수 기업과의 격차입니다. 수출 기업의 매출이 내수 기업의 2.5배, 영업이익은 5배 더 많습니다. 자동차 부품업의 경우 영업이익이 10배까지 벌어집니다. 연구개발 투자에서도 차이가 두드러졌습니다. 수출기업의 연구개발비가 내수기업의 5배에 달했습니다. 원청 위주의 구조적 한계와 가격 결정권이 제한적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내수기업이 기술 투자를 늘려야 미래를 기약할 수 있습니다.
수출 잠재력이 있는 기업들을 선별하고 이에 대한 기업들에 대한 기술을 좀 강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전략적으로 이제 육성하는.
경쟁력 있는 수출 기업이라 하더라도 관세와 환율 등 통상 위험이 커진 상황이어서 위기 대응력을 높이기 위한 당국의 전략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KBS 뉴스 이이슬입니다.
7조 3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해양수산부 예산에 부산 관련 예산이 대거 포함됐습니다. 해수부 예산안을 보면 북극항로 시대 대비를 위한 쇄빙선 건조와 컨테이너선 연구개발 등에 5,499억 원이 투입되며 극지 해기사 양성 등 내년 신규 사업에 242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또 해수부 부산 이전에 322억 원, 부산항 진해신항 자동화 사업에 4,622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부산의 정체성을 담은 교향곡 부산이 오늘 최초로 시민들에게 공개됐습니다. 작곡가는 교향곡 부산에 문화도시 부산을 향한 헌정의 의미를 담았다고 전했습니다. 장성길 기자가 소개합니다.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선율이 2000석 규모의 콘서트홀 내부를 가득 메웁니다. 교향곡 부산이 최초로 공개되는 순간입니다. 부산 민간 오케스트라 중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부산 심포니가 교향곡 부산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교향곡 부산은 대한민국 태동부터 대항해 시작점인 부산, 유엔 참전용사에 대한 애도, 갈등과 반목을 넘어 미래로 향하는 축제까지 40여 분의 대서사시로 꾸며졌습니다.
그리그와 슈트라우스로 대표되는 후기 낭만주의의 틀 안에서 마당놀이, 휘모리 장단 등 한국 전통음악을 녹여냈다는 평가입니다.
이 곡은 우리들의 곡이다. 네, 그리고 영원히 길이 길이 남을 역사의 한 페이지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짧은 시간이지만은 각자의 영혼을 다 같이 녹여서 역작을 한번 만들어 보자.
교향곡 부산은 부산 출신 작곡가의 작품. 하순봉 작곡가는 부산을 주제로 한 창작음악을 부산 연주자가 연주해야 한다는 신념과 책임감으로 고된 창작의 과정을 이겨냈습니다.
부산이라는 또 어떤 도시에 갖고 있는 또 역동성, 또 항구도시라는 이 역동성과 또 문화의 어떤 대한 포용력, 용광로 같은 그런 문화.
이번 초연을 계기로 부산 심포니는 도시의 정체성과 정서, 새 출발의 열망을 담은 부산만의 음악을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
부산에 내린 집중호우로 시민 2명이 하천 산책로에 고립됐다가 구조됐습니다. 오늘 오후 1시 반쯤 부산 금정구 온천천 산책로에서 갑자기 불어난 하천에 고립된 40대와 60대 여성이 출동한 소방대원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오후 한때 부산 동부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금정구에 27mm가량의 비가 내렸고 온천천과 수영강, 석대천 등 주요 산책로의 출입이 통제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오후 1시쯤 부산 수영구 민락교 인근 해상에서 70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해경은 남성을 구조해 병원으로 이송했으며 남성은 의식이 없는 상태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해경은 남성이 낚시를 하다가 물에 빠진 것으로 보고 주변 CCTV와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고용노동청은 부산, 울산, 경남의 고위험 사업장과 건설 현장 등 3,700여 곳에 대해 불시점검을 벌입니다. 고용노동청은 이들 사업장에 46개 현장 점검반을 투입해 위반 사항을 현장 시정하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또 사업주가 지켜야 할 12대 안전수칙을 홍보하고 전담 감독관을 통해 지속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부산경제정의 실천연합은 시민 교통권과 재정 건전성 확보를 위해 시내버스 준공영제 혁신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부산경실련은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 18년이 지났지만 수송 분담률은 답보 상태이고 재정지원금은 연간 3천억 원을 넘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